프랑스 지역의 스파클링 와인을 가져왔습니다. 보르도, 부르고뉴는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프랑스와요입니다. 지난주에 샴페인하고 크레망드 루아르를 먼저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다른 프랑스 지역의 스파클링 와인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크레망드 부르고뉴하고 크레망드 보르도입니다. 보르도, 부르고뉴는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두 지역이 워낙 와인 스타일도 다르고 서로 자존심도 세고 그래가지고 뭐가 뭐 좋다 나쁘다 말을 할 수는 없어요. 두 군데 다 화이트나 뭐 레드 와인 다 유명한데 스파클링 와인은 인지도가 조금 떨어집니다. 제가 둘 다 와인샵에서 사왔는데 한 군데는 크레망드 부르고뉴만 있었고요. 또 다른 한 군데는 크레망드 보르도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각 한 병씩 사왔습니다. 먼저 크레망드 부르고뉴 설명 간단하게 드릴게요. 만드는 방식은 샴페인하고 동일합니다. 품종도 샴페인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 샹파뉴하고 거리가 또 그렇게 멀지가 않고요. 주로 샤르도네하고 피노누아를 가지고 많이 만듭니다. 그 두 품종이 원래 부르고뉴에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크레망도 만들게 되는 거죠. 그거 말고도 알리고테나 가메 같은 그런 품종으로도 같이 섞어서 만들기도 합니다. 크레망드 부르고뉴로 가져온 와인은 페에엠 자크송이라는 와이너리에서 만든 크레망이에요. 부르고뉴 지역 남쪽에 훌리라는 마을이 있는데 나름 그 마을에서 와인 잘 만들기로 유명한 와이너리입니다. 한 가지 프랑스 스파클링 와인 꿀팁 하나 드리면요. 라벨 밑이나 구석 쪽에 이 brut라고 적혀 있으면 드라이한, 달지 않은 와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brut라는 걸 많이들 생산을 하고요. 샹파뉴도. 만약에 여기에 앞에 extra brut라고 돼 있으면은 그거는 정말 드라이한 거예요. 혹시 나는 좀 달달한 스파클링 와인을 원한다 그러시면은 여기에 demi-sec이라고 적힌 걸 사시면 됩니다. 네, 이제 크레망드 보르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보르도에서 만든 크레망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차이점이 보르도 화이트 와인 품종으로 만들었어요. 세미용, 그 다음에 소비뇽 블랑, 무스카데 같은 그런 화이트 와인 품종으로 보통 크레망드 보르도를 만들거든요. 이제 이쯤 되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다 감이 오실 겁니다. 이제 이 프랑스 스파클링 와인들은 샹파뉴를 만드는 그런 전통 방식은 다 똑같고 각 지역의 토착 품종으로 다 만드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제가 크레망드 보르도로 가져온 와인은 샤또 드 리젠이라는 와이너리에서 만든 크레망입니다. 이 라벨을 보시면은 Bulles de Lisennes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bulle이 프랑스어로 거품, 기포라는 뜻이거든요. 이 샤또 드 리젠은 엉트드메흐라고 보르도 동쪽에 위치한 지역인데요. 이곳에서 보르도 화이트 와인의 대부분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거품 자체는 좀 지난주에 보셨던 샴페인하고 비교를 하면은 약한 편인데요. 그래도 크레망드 부르고뉴 같은 경우에 지금 자글자글하게 잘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크레망드 보르도는 굉장히 좀 스파클링이 좀 약합니다. 먼저 크레망드 보르도 한번 해볼게요. 거품이 너무 약해요. 음, 레몬 향도 좀 많이 나고요. 레몬, 오렌지 뭐 이런 거 굉장히 상큼합니다.
어, 이거 정말 산뜻해요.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 레모네이드에 약간 탄산 섞은 느낌이에요. 제가 볼 때 한국 분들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 특히 여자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데, 식전주로 그냥 편하게 마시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확실히 이 색깔 차이에서부터 좀 나기, 났었는데 얘가 좀 더 진하잖아요. 향에서도 좀 차이가 납니다. 뭐 살구나 약간 복숭아 같은 그런 향들도 같이 더 나고요. 아, 확실히 다릅니다. 굉장히 진하고 입안에서 풍미가 굉장히 잘 느껴져요. 마실 때도 이 크레망드 보르도 마셨을 때는 가벼운 주스 맛이 넘어갔다면 이 크레망드 부르고뉴는 굉장히 좀 꿀떡하면서 진하게 넘어갔어요. 좀 진한 화이트 와인, 부르고뉴 화이트 와인 먹는 느낌도 나요. 해산물이나 이런 음식하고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레망하고 어울릴 만한 거 두 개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그냥 마셔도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람들도 안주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샐러드는 요 크레망드 보르도가 잘 어울릴 것 같고요. 감바스는 크레망드 부르고뉴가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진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잘 어울려요. 가벼운 안주에 가벼운 술. 너무 상큼하고 너무 기분 좋고요. 그 치즈도 좀 센 치즈 말고 이렇게 부드러운 모짜렐라나 뭐 이런 부드러운 치즈하고 같이 이 크레망을 드시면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감바스가 원래 좀 올리브유가 많이 좀 들어가잖아요. 좀 새우도 약간 살이 좀 탱탱하고 녹진한 맛이 있는데 제가 볼 때 요거는 너무 가벼울 것 같고, 요 크레망드 부르고뉴 같은 경우에는 좀 풍미도 좀 있고 또 넘어갈 때 진하기 때문에 새우 감바스하고는 너무 잘 어울려요. 지난주 크레망드 루아르도 그렇지만 특히 크레망드 보르도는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 크레망드 보르도는 보르도를 놀러 오시면 즐기시기를 추천드리고요. 크레망드 부르고뉴 한국에서 보이시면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한국에 특히 해산물 많잖아요. 저희는 먹고 싶어도 못 먹는 회 아니면 각종 해산물 요리들 크레망드 부르고뉴 같이 드시면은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마지막으로 두 가지 지역 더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보아요. 마시자. <laughs>
이것은 누굴 위한 영상인 것인가?